네, 수박입니다. 지금 저는 첫 콜로 도곡동에서 초당역 오는 거 5만원 주길래 타고 왔고요. 이쪽에는 콜이 없어서 명지대 쪽으로, 역북동 쪽으로 가서 좀 더 좋은 콜 잡아 보겠습니다. 오늘 고프로를 안 가져왔는데 퇴근하다가 보조 배터리랑 고프로를 놓고 왔는데 같이 일하시는 대리님이 보조 배터리 빌려줘가지고 나왔네요, 겨우. 일단 오늘은 핸드폰으로만 찍어 볼게요. 월요일은 그래도 꼭 찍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콜 잡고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경전철 타고 가고 있었는데요. 평촌 프리미엄 콜로 떠서 잡았고요. 일단 평촌으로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평촌역 쪽으로 걸어가려고 했는데 신호등 건너자마자 봉담 가는 게, 봉담 수영리 가는 게 5만원에 뜨는 거예요. 이거 업당 깔아서 일단은 요거 잡았고요. 자전거 타고 갑니다. 업당 깔아서 이건 요거 타고라도 가야 돼요. 입니다. 지금 여기 상리에 도착했고요. 5만원. 평택. 가도 되는 건가? 지제역? 이거 헤매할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상리 번화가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요. 이쪽 수영리 안쪽 아파트에서 평택 지제역 가는 게 5만원에 뜨는 거예요. 5만원이라서 일단 잡고 봤는데 보니까 지제역이더라고요. 갈까 말까 하다가 가려고요. <laughs> 36분밖에 안 걸리네요. 여기서 한 12시 안에 도착할 것 같으니까요. 지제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여기 아파트가 출지거든요. 제가 이걸 왜 켰냐면은 뒤에를 한번 보실래요? 여기 엄청 무서워요. <laughs> 여기 아파트로 가려면 이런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여기 진짜 여자 혼자 다니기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저 고프로를 안 갖고 와가지고 그냥 한번 찍어봤어요. 영상 찍을 게 별로 없을 것 같아서 <laughs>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기 세교동에 도착했고요. 여기서 이제 소사벌까지, 일단 소사벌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 가서 이제 올라가는 콜 좀 봐볼게요. 일단 콜 잡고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여기 그 신동에 도착했고요. 소사벌에서 여기 신동 잡고 왔고요. 35,000원에 왔어요. 그 김양장동 제가 37,000원짜리 처음에 도착했을 때 한번 놓치고 그 다음에 올라오는 콜 나왔는데 오산 청호동인가 거기가 나왔었는데 좀 멀리 나와서 안 잡았고요. 바로 옆에서 그 동탄 주길래 잡았고요. 여기가 신동이라서 공유자전거 타고 나가서 북광장 쪽으로 가는 버스를 타야 될 것 같아요. 북광장 와서 콜 보고 있었는데요. 병점 15,000원 주길래 잡았어요. <laughs> 일단 병점으로 가서 인계동 쪽으로 가던지 해서 빨리 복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늦어가지고 일단은 병점으로 가겠습니다. 아, 3시까지 집에 가려고 했는데 오늘 3시까지는 못 들어갔네요. 월요일이라 또 콜 뒷심이 더 없어요 지금. 인계동으로 넘어가던지 해볼게요. 군포 가시는 분 계셔서 군포 차 타고 가려고요. 아, 이거 타고 복귀해야겠네요. 아, 예, 군포. 네. 아, 예. 감사합니다. 군포 어디로 가세요?
어디로 가시는데?
아, 저는 그냥 그 평촌 가는 길에 보면은 그냥 경수대로 그거 의왕더샵 옆에서 내려주시면 되는데.
의왕도샵?
네, 네.
좌회전 꺾어서 저 군포 민간 사거리로 그렇게 하면 되죠.
아, 예, 그래 주셔도 돼요. 그래 주셔도 돼요. 네. 네.